누가 살고 있을까에서 노다 그리고 장군 귀신 역할로 출연한 이경욱입니다. 네. 아, 오늘 공연 즐거우셨나요?
네.
네네네. 아, 끄덕끄덕 해주시면 돼요. 네. 즐거우셨대요. 네. <laughs> 아, 저희 공연이 어, 지난 십일월 십팔일 개막했던 네, 뮤지컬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가 아, 어느덧 이번 주말 마지막 공연을 맡게 되었습니다. 네. 어, 모두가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항상 이렇게 극장에 찾아와 주시고 많은 사랑 보내주셔서 아, 진짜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저희 뮤지컬 무즈, 어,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 어, 관객 여러분들께도 좋은 추억이 되기를 어, 간절히 바랍니다. 네. 자, 오늘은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네, 다 아시겠지만 아쉽게도 저희 이제 해웅 역의 정욱진 배우, 그리고 아저씨 선관귀신 역의 유성재 배우, 그리고 요시다 처녀귀신 역의 김남호 배우님들의 이제 마지막 공연이었는데요. 네. 관객 여러분들께 짧게나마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좀 드리려고 어, 자리를 좀 마련해봤습니다. 어, 먼저 어, 우리 정욱진 배우님부터 네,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어, 정말 음, 어, 이번에 앵콜 공연이 좀 어떻게 보면 좀 짧긴 했지만 여러 가지 옛날 그 처음에 만들어 만들 때 막 되게 연습 많이 하고 고, 고생했던 것도 생각이 많이 나고, 그리고 이번에 앵콜 오면서 또 저희가 계속 하던 그 페어들끼리 그 좋은 합도 있지만 또 새로운 배우분들이 또 들어와 주심에 또 그게 더 좀 풍성해지고 또 저희 했던 배우들이 더 자극받아서 더 좋은 공연이 앵콜 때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어, 이 작품은 어, 정말 사람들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관객 여러분들도 너무 좋고 그 어떤 공연보다도 이 굉장히 이런 어려운 시국이지만 어, 굉장히 소통하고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던 공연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되게, 어, 되게 좀 되게 좀 서운하고요. 그리고 어, 그 이 작품 마지막쯤에 보면은 막 그 그런 노래 그 가사가 나오잖아요. 뭐 오늘은 뭘 할까, 뭐 이렇게 뭘 하면 특별한 하루가 될까, 그런 가사들이 매, 매 공연마다 되게 저한테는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매회 정말 저희 모든 배우들이 땀 흘리면서 정말 열심히 한 만큼 관객 여러분들께서도 어, 많은 사랑을 주신 것 같아서 너무, 어, 너무 좋습니다. 좋고 또 이 공연이 또 계속 앞으로 업그레이드 돼가면서 또 계속 관객 여러분들과 이렇게 어, 좋은 시간을 만들 수 있는 좋은 작품이 또 남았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 원 없이 웃고 가시죠?
네.
네.
아, 너무 <laughs> 아, 너, 아, 너무 많이 울었어요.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아, 웃다가 울다가 다이나믹하네요.
네, 네, 네.
네. 자, 우리 정욱진 배우님 다시 한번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어, 이어서 우리 아저씨, 우리 선관귀신 역할 어, 유성재 배우님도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clears throat> 무엇보다 욱진이랑 같은 마음인 것 같고, 욱진이뿐만이 아니라 저희 멤버들 다 같은 마음인 것 같아요. 예. 어, 많은 작품들을 해봤지만 이렇게 서로 서로 의지하고 서로 서로 놀리고 <laughs> 웃고 좀 이렇게 친하게 지냈던 경우가 많지 않았어서 어, 그냥 되게 극, 극 자체에서도 따뜻함이 묻어있지만 우리 팀 자체에서도 따뜻함이 굉장히 묻어있던 공연이 아닌가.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만나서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작업을 할 수 있어서 이 시간이 저한테 너무 행복했다. 또 만났으면 좋겠다, 어디선가 이렇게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했고요. 더불어서 이렇게 무대에서도 정말 아, 코로나 때문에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렇게 같이 함께 막 웃고 정말 행복하게 정말 공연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거 저번에 초연 때도 한번 했던 얘기지만 우리가 다음에 또 온다면 함께 싱얼롱 할 수 있는 그날을 기다리며 어, 그때는 더더욱 함께 소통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공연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다음에 또 온다면 여러분들 그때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이 힘든 시기지만 여러분들 막연한 믿음을 가지고 언젠가 이것이 끝날 거니까요. 네, 그날을 위해서 어, 현재를 기쁨과 감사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이게 이어서 마지막으로 우리 김남호, 네, 요시다 처녀귀신 역의 김남호 배우님 마지막으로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요시다 역과 처녀귀신 역 맡았던 김남호라고 합니다.
네.
<laughs> 아, 일단 작년의 시작과 끝, 그리고 올해 시작까지 쿠로이로 함께 했거든요. 그래서 공연 기간은 굉장히 짧았지만 일 년 내내 함께 했던 느낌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깊은 정이 묻어난 작품이고요. 어, 어, 엊그제 이제 공연 때 굉장히 마지막 오늘이 날이네 투 때 굉장히 행복하게, 어, 노래 부르고 있는데 앞에 관객분께서 너무 펑펑 우시는 모습 보고 그 순간 저도 되게 감동받으면서 울컥하면서 아, 내가 무대에 서 있는 이유를 그 순간 저한테 또 한번 깨닫게 해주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누군가 한 분을 위해서 위로가 된다면, 응원을 해줄 수 있다면 생각으로 제가 그래도 연기를 해왔던 것 같은데 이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로 아주 오랜만에 다시 또 제 안에 그 생각, 그 마음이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한 순간이고요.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 보다 저는 사랑이 있다고 무엇이 살고 있을까가 더 맞을 것 같아요. 오늘 언젠간 끝은 있으니까 그냥 오늘 다 되게 뭐라고 할까요? 어, 그래도 아, 마음 편히까지는 아니고 표현이 잘 안 되는데 담담하게 왔는데 오늘 같이 했던 낮에도 그렇고 같이 했던 배우들이 계속 손잡아주고 마지막이다 뭔가 그동안의 것들을 꺼내서 저한테 다시 막 이렇게 사랑을 막 주는 순간에 아 진짜 진짜 행복했구나 생각을 다시 오늘 또 했습니다. 네, 코로나인데요. 이렇게까지 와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는 어디선가 더 열심히 빛날 수 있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희 모습 계속 빛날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 내일까지 그리고 다음에 올라오는 순간까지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해주신 우리 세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아, 뮤지컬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를 진심으로 사랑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예, 저희 모두 행복한 가을과 겨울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보이진 않지만 늘 무대 뒤에서 바쁘게 움직이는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에게도 예, 그리고 우리 주식회사 랑과 플러스씨어터 관계자 외 모든 직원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 공연, 네, 아까 말씀해주신 대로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일까지 이곳 플러스 시어터에서 공연되는데요. 마지막 공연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끝으로 다 같이 손잡고 인사하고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오늘 어떤 내일 이제 집에 가셔서 어떤 특별한 하루를 만들까라는 기분 좋은 설레임을 안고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